오늘 제가 이거 하루 용품을 사왔는데요.
우도기 선수도 이탈리아 대표팀과서 9경기를 소화하고 왔고요.
타란툴라부터 진짜 타란툴라 갖고 걸 수 있는 건데 어디에 걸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판더벤, 로메로, 라인 그대로 가져오면 됩니다.
여기 가위 좀 주세요.
파페 사르입니다.
가위 없어도 되네.
비수마 선수가 오늘 징계로 나오지 못하기 때문에 그 자리를 호이비에르 선수가 메웁니다.
그냥 치면 되는데? 이건 아니지. 가위 좀 주세요.
이선엔 쿨루셉스키, 메디슨, 히샬리송.
어?
오늘도 히샬리송은 왼쪽 윙포워드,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최전방 스트라이커 역할을 수행을 합니다.
제가 들고 올게요. 기다려주세요. 시간 좀 주고 있어주세요.
네, 오늘도 손톱 손흥민이 최전방에 위치합니다.
가위가 여기 있네요. 어딘 가위입니다.
최전방에서 역시 박스 근처에서 넓은
시간이 별로 없어.
왜?
활동 폭보다는 골에 집중하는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오늘도 공격 포인트를 쌓기 위한 노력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냥 빨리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뭐 걸 수 있는데.
역시 미드필더와 쿨루셉스키 두 명의 공격 지원이 손흥민에겐 중요합니다.
뭐 이건 뭐죠? 해골로 가보시고요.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원정팀 폴런의 선발.
가위로 이것도 쭉 잘라내겠습니다. 시작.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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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쭉, 쭉, 쭉. 잘랐네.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좀 이따 2탄 될 수도 있어요.
이
이해로.
시간 다 돼간다, 신우야. 시간, 시간.
2탄 찍으면 되잖아.
시간, 시간.
2탄, 2탄. 2탄, 2탄. 2탄 찍으겠습니다. 좀 이따가.